노동탄압 중단하고 시민안전 신경써라! 시민안전 신경써라! 노동자로서 합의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준법 투쟁 과정 속에서 진행됐던 일을 빌미로 해서 어, 구 호선 서울교통공사는 어, 이 구 호선 노동자들을 고소하고 어, 탄압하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. 억누르고 탄압하기 위한 시도로 이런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. 분명하게, 분명하게 경고합니다.
서울시의회는 어, 서울교통공사를 에 대한 행정감사를 함에 있어서 일팔 호선 이외에 늘어나고 있는 어, 민간 지하철에 대한 실태를 먼저 파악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시민대책위원회는 일단 구 호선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서울 수도권의 모든 민간 지하철에 대한 공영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모든 민간 지하철의 노동자들과 함께 시민의 안전과 노동자들의 권리, 노동조건 향상을 위한 투쟁에 힘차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